가스에 대해 토크합시다. 톡순이입니다. 여러 토기님들 요청으로 가스에 대해 토크합시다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혹시 도시가스 LP가스 관련 궁금하신 게 있으면 연락주세요. 특히 한국가스안전공사 서울, 경기지역 6개의 도시가스사의 서류 진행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시는데요. 한국가스안전공사 서울, 경기지역 6개 도시가스사의 서류 진행 방법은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 서류에 대해 궁금하시면 댓글, 이메일, 전화로 연락주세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산업통상자원부는 18일부터 내년 1월 19일까지 전국 행정복지센터에서 등유, 액화석유가스를 이용하여 난방을 하는 취약계층 가구를 대상으로 난방비 지원 신청을 접수합니다. 대상 가구는 등유, LPG 보일러를 이용해 난방을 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가구입니다. 다만 2023년 등유 바우처, 연탄쿠폰, 긴급복지지원금 중 연료비를 지원받은 가구 또는 세대원 모두가 보장시설에서 급여를 받거나 교정시설, 치료감호시설에 수용 중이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이 결정되는 가구에는 가구당 최대 59만 2천 원을 카드 형태로 지원하며 2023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발급받은 가구의 경우 59만 2천 원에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액을 차감한 나머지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지난 11월 2일 비상경제장관회의 시 발표한 동절기 난방비 지원 및 에너지 절감 대책의 일환으로 지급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스에 대해서 얘기하자 가스톡 TV 톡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초중앙로 교대 입구 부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새롭게 런칭한 1958년도에 창업한 건데 이쪽은 이제 처음 오픈했습니다. 옥된장, 우리가 늘 좋아하는 된장 전골, 그 다음에 매출을 올리려면 또 수육이 있어야 되겠죠. 수육. 근데 이곳은 이제 10등 추가 현장이었습니다. 계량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후미진 곳에 계량기가 이렇게 설치돼 있습니다. 그랬고 건물을 우측으로 돌아서 들어갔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된장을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놓은 게 참 된장 대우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축하화환이 눈을 들어 있습니다. 바깥에도 외부에도 된장 분위기가 납니다. 카키 칼라로 해가지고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요새 이제 가스하는 쪽에서 좀 그렇지만 테이블에 인덕션을 설치했습니다. 그래갖고 메뉴가 되어 있죠. 그릇들도 된장과 분위기, 또 홀도 두 개 놨습니다. 그릇들도 이제 보이시죠? 고급스럽죠? 주방은 높은 렌지가 있고 무대가 있고 깨끗하고 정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릇은 대부분 이제 녹색 그릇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서초중앙로의 옥된장 현장이었습니다. 지나가다 들려주시기 바랍니다.